그냥 정해져 있어. 마을 입구든 아니고, 뭐라 그러지?
아, 이미지를 다 봐야 되네.
어.
대충 뛰어가니까 모르겠네.
근데 대충 보면 보여. <laughs> 뭐라 그래야 될까? 대충 보면 있더라고. 다 편말이 있으니까 대충 보면 보이더라고. 다.
아, 그러니까 이거 그 미션 할 때 좀, 좀, 표시 좀 반짝반짝하게 좀 잘 보이게 좀 표시 좀 한번 해주지. 아, 씨, 그 엔딩 다 보고 이걸 뛰어다니게 만들어?
에이, 그러라고 만든 엔드 컨텐츠잖아. 아닐 수도 있고.
어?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인사만 하는 편말만 있네?
어, 그럼 인사하면 돼, 거기서.
참가하기가 아니고, 저 사람 토바로님 좀 초대 좀 해봐.
기다려 보십시오. 뭐, 반딧불 반짝반짝거리고.
내가 몇 개 했는지는 알 방법이 없네?
그치, 알 방법은 없지. 근데 지금 네가 가서 인사한 거만 보면 알잖아.
아, 씨, 그렇긴 한데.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에 누가 번호를 써줘서 좋긴 한데.
호호, 역시 샷건이구만. 아, 인간들 진짜. 너무하네.
야, 난 이거 게임하면서 이걸 인제 알았네. 이 인사 표시가 있는 걸.
<laughs> 따, 따, 따. 아니, 왜 초대했는데 안 오시지? 아, 미니가 그냥 이거야? <laughs> 아이, 난 또 뭐라고.
근데,
아이,
아, 이거 재단 무덤에서 찾기 힘드네, 이거. 다 비슷하게 생겨가지고.
아, 그 편만 있잖아, 편말.
한 마리 못 찾고 있어.
망했다.
씨, 표만 어딨어, 씨. 대충 돌무더기 배경으로 있었던 것 같은데. 아, 저기 있다. 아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, 씨.
아이고, 우리 편 다 죽네.
아, 그러네. 막, 반딧불이 막, 스무스하게 와서 감싸주네.
음.
애썼다, 이렇게 숨겨진 거 만드느라고.
야, 그러면 씨, 저 정도면 천국이지. 진짜. <laughs>
해자는 해자긴 해.
야, 저 정도면 해자야. 진짜, 진짜, 정말, 그, 응? 어디 저, 응? 거기는 진짜 답이 없다. 물음표가, 맵에 물음표밖에 없어. 나중에 기회가 되면 오디세이나 이런 거 해봐. 진짜. 인간 미친다 보면.
오디세이가 그리스 편인가?
오디세이가, 오디세이가 그리스 맞을걸? 어어어, 잠깐만, 뭐 이렇게, 뭐지? 쌌는데? 쌌는데 말이지. 아, 좋네. 우리 편 다 나가고. 아, 이런. 에휴.
아, 이거 본토까지 갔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. 2는 본토 가는 거 나올려나?
본토, 본토 가려나? 못 가지 않을까, 본토?
뭐 오픈 월드 못 만들어서 못 가겠지?
본토 너무
근데 그 조그만 대마도 땅에다가 사계절을 어떻게 이렇게 일본 그걸 다 녹였냐?
그러니까 그냥 구역별로 계절을 나눈 것 같더라, 보니까.
그지? 어.
어, 그냥, 그래서 되게 웃긴 게, 그 뭐더라? 그 봄인데 강 건너서 보면 겨울이야. 아, 막 그런 거 있잖아.
응.
그런 식이어서, 약간 자연스럽게 녹아내는 게 아니고 인위적으로 좀 만들었긴 했는데, 인위적으로 이쁘게 만들었더라.
어. 12개인데 10개만 하면은 트로피 되겠지?
어, 10개만 하면 돼. 우와. 아니, 왜? 아, 짜증난다. 에헤이, 아깝다. 잡을 수 있었는데.